김대호 TV의 상법 및 법무사 시험 대비 회사의 설립에 관련된 상법에 대한 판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상법, 회사의 설립에 관련된 규정입니다. 자, 1번 설립 중에 회사로서의 실체가 갖추어지기 이전에 발기인이 취득한 권리 의무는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 발기인 개인 또는 발기인 조합에 귀속되고 이후 양수나 계약자 지위 인수 등의 특별한 이전 행위가 있어야 회사 설립 후에 회사에게 재산이 귀속됩니다. 자, 설립 중인 회사로서의 실체가 갖추어지기 이전에 발기인이 취득한 권리 의무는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 발기인 개인 또는 발기인 조합에 귀속이 되고 이후 양수나 계약자 지위 인수 등의 특별한 이전 행위가 있어야 설립 후에 회사에게 귀속이 된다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양수나 계약자의 채무 인수 또는 지위 인수 등의 특별한 이전 행위가 없을지도 설립 후에 회사에게 귀속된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반드시 양수나 계약자 지위 인수 등의 특별한 이전 행위가 있어야지만 설립 후에 회사에게 귀속된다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2번 주식회사 설립의 무효는 주주이사 또는 감사에 한하여 회사 설립의 날로부터 2년 내에 소로서만 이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자, 회사 주식회사 설립의 무효를 주장하려면 주주, 이사 또는 감사에 한해서 소송 당사자가 돼야 되고 회사 성립의 날로부터 2년 내에 소만으로 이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자, 3번 한명회사나 합자회사에서는 설립 무효의 판결 또는 설립 취소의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 그 무효나 취소의 원인이 특정한 사원에 한한 것일 때에는 다른 사원 전원의 동의로서 회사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자, 한명회사라든가 합자회사는 자, 인원 인적 구성의 주요 특징이죠. 인적 구성 요소로 회사가 설립되는 것을 한명회사 또는 합자회사라 그러는데, 한명회사와 합자회사에서는 설립 무효의 판결 또는 설립 취소의 판결이 확정됐다 하더라도 확정된 경우에 그 무효나 취소의 원인이 특정한 사원에 한한 것일 때는 다른 사원 전원의 동의로서 회사를 계속 영속할 수가 있습니다. 자, 4번 주식회사 설립 과정에서 설립 중에 회사는 정관이 작성되고 발기인이 적어도 한 주 이상의 주식을 인수하였을 때 성립하는 겁니다. 자, 주식회사의 설립 과정에서 설립 중에 회사는 정관이 작성되고 발기인이 적어도 한 주 이상의 주식을 인수하였을 때 성립한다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5번 주식회사 설립 무효의 소가 그 심유 중에 원인이 된 하자가 보완되고 회사의 현황과 제반 사정을 참작하여 설립을 무효로 하는 것이 부적당하다고 인정된 때에는 법원은 그 청구를 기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 회사 설립에 관련된 판례에 대한 정리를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1번 설립 중의 회사로서의 실체가 갖추어지기 이전에 발기인이 취득한 권리 의무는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 발기인 개인 또는 발기인 조합에 기속이 되고 이후 양수나 계약자 지위인수 등의 특별한 이전 행위가 있어야지만 설립 후에 회사에 기속이 됩니다. 특별한 이전 행위가 없어도 설립 후에 회사에 기속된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 반드시 이후에 양수나 계약자 지위인수 등의 특별한 이전 행위가 있어야 설립 후에 회사에 기속이 된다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2번 주식회사 설립의 무효는 주주, 이사 또는 감사에 한하여 회사 성립의 날로부터 2년 내에 소만으로 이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자, 3번 환명회사나 합자회사에서는 설립 무효의 판결 또는 설립 취소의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 그 무효나 취소의 원인이 특정한 사원에 한한 것인 때에는 다른 사원 전원의 동의로서 회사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4번 주식회사의 설립 과정에서 설립 중에 회사는 정관이 작성되고 발기인이 적어도 한 주 이상의 주식을 인수하였을 때 성립합니다. 5번 주식회사 설립 무효의 소가 그 심유 중에 원인이 된 하자가 보완되고 회사의 현황과 제반 사정을 참작하여 설립을 무효로 하는 것이 부적당하다고 인정한 때는 법원은 그 청구를 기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상 회사의 설립에 관한 조문 또는 판례를 중심으로 정리했습니다. 빠른 속도로 1번부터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1번 설립 중의 회사로서의 실체가 갖추어지기 이전에 발기인이 취득한 권리 의무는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 발기인 개인 또는 발기인 조합에 기속이 되고 이후 양수나 계약자 지위인수 등의 특별한 이전 행위가 있어야 회사 설립 후에 회사에게 기속이 됩니다. 특별한 이전 행위가 없이도 설립 회사에 기속된다고 하면 틀린 문장이 됩니다. 2번 주식회사 설립의 무효는 주주, 이사 또는 감사에 한하여 회사 성립의 날로부터 2년 내에 소만으로 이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자, 3번 합명회사와 합자회사에서는 설립 무효의 판결 또는 설립 취소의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 그 무효나 취소의 원인이 특정한 사원에 한한 것인 때에는 다른 사원 전원의 동의로서 회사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자, 4번 주식회사의 설립 과정에서 설립 중에 회사는 정관이 작성되고 발기인이 적어도 한 주 이상의 주식을 인수하였을 때 성립합니다. 5번 주식회사의 설립 무효의 소가 그 심유 중에 원인이 된 하자가 보완되고 회사의 현황과 제반 사정을 참작하여 설립을 무효로 하는 것이 부적당하다고 인정한 때는 법원은 그 청구를 기각할 수 있습니다. 이상 회사 설립에 관한 판례를 중심으로 정리해 드렸습니다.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 TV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서울 송파구 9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CS평생교육원에서 주 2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CS평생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 또는 부동산 경매 관련 가치 분석과 권리 분석을 수강하고자 하나 수강 비용이 걱정되는 분은 매주 토요일 우장산역 인근 서울 강서구 발산초등학교 맞은편 소생교회에서 무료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김대호 원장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 TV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